매일 아침 하나님과 함께 누리는 하늘의 양식, 오늘 만나.
이때 예수께서 갈릴리로부터 요단강에 이르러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려 하시니 요한이 말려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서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당신이 내게로 오시나이까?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이에 요한이 허락하는지라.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그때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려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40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신지라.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이에 마귀가 예수를 거룩한 성으로 데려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하였느니라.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마귀가 또 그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 이르되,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네게 주리라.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이에 마귀는 예수를 떠나고 천사들이 나와서 수종드니라.
본문 3장의 말씀을 보면 예수께서 요단강에 이르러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요한은 자신에게 세례를 받기 위해 찾아오신 예수님을 말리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세례를 받아야 할 대상이 아니셨기 때문입니다. 당시 요한이 베풀었던 세례는 회개와 죄 용서를 위한 것이었습니다. 죄가 없으신 예수님은 사실 이 요한의 세례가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요한을 향해 세례를 허락하라고 하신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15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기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오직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따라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고, 대속자로서 하나님의 의를 이루시기 위해 죄인과 자신을 동일시하고 십자가에 자기 몸을 내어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다시 말해 예수님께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신 것은 17절에 말씀하고 있듯이 하나님이 사랑하는 아들이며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 곧 예수가 우리의 대속자이심을 분명히 보여주는 사건이었던 것이죠. 이어서 본문 4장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이 성령에 이끌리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신 기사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2절에 말씀하고 있듯이 예수님은 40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신 상태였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시고 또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 주리셨다라는 이 말씀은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큰 유익과 공감과 위로가 되는 말씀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히브리서 4장에 말씀하고 있듯이 우리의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은 죄가 없으시지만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셨기에 우리의 연약함을 친히 동정하실 수 있습니다. 동정은 함께 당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다시 말해 예수님은 우리의 고통을 함께 나누며 함께 고난을 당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죄로 인한 우리의 병듦과 슬픔을 함께 당하셨고 친히 담당하셨기에 우리의 모든 형편과 처지를 깊이 아실 뿐 아니라 시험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다라는 것이죠. 따라서 우리는 오늘도 그 예수님을 힘입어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긍휼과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예수님께서 당하신 시험이 무엇이었습니까? 첫 번째 시험은 굶주림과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3절 말씀을 보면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기에 사실 굶주릴 필요가 없습니다. 기적을 통해 육체의 굶주림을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계시죠. 돌로 떡을 만드는 것 자체가 시험거리인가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분명하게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6장 38절 말씀을 보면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기 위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죠.
예수님은 그의 신적인 능력을 육신의 굶주림을 해결하는 데 사용하지 않으셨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데 온 힘을 기울이셨다라는 사실이죠. 마귀는 늘 내일에 대한 걱정을 우리 마음에 심어둡니다. 무엇 하나 손에 쥔 것이 없는 우리의 인생에 찾아와 주림에 대한 걱정과 두려움과 조급함을 심어 놓습니다. 그 걱정과 두려움은 양식에 대한 탐욕과 집착으로 이어지고 결국 그 양식은 우리의 삶을 지탱해주는 의존의 대상, 곧 우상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이러한 마귀의 첫 번째 시험에 대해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4절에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우리의 존재는 하나님 없이 살 수 없습니다. 우리의 육체와 영혼을 돌보시는 하나님만을 온전히 신뢰하고 또 의지하고 순종하는 삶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계속해서 마귀의 두 번째 시험은 이것이었습니다. 5절과 6절 말씀을 보면 마귀는 예수님을 거룩한 성으로 데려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리라고 말합니다. 이어서 마귀는 구약의 말씀을 인용하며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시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라고 말합니다. 무슨 의미입니까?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 진짜인지 시험하여 보라는 것이죠. 마귀는 하나님을 의심하도록 사람의 마음에 하나님을 향한 의심과 섭섭함을 심어 놓고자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7절 말씀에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성도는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끝으로 세 번째 마귀의 시험은 무엇이었습니까? 8절과 9절 말씀을 보면 마귀는 또 예수님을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주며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를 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주겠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과 경배와 찬양을 마귀 자신에게로 바꾸려 하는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10절 말씀을 보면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오직 우리가 경배하고 섬겨야 할 분이 하나님 한 분이심을 분명하게 선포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귀는 우리의 마음에 내일에 대한 걱정과 두려움과 조급함을 심어놓고 그 두려움을 능히 극복할 만한 세상의 그 무엇에 집착하며 살게 합니다. 의심을 조장하여 하나님을 향한 신뢰를 깨뜨리고 결국 하나님께 드려져야 할 모든 영광을 막아서는 것이죠. 광야 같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시험과 죄에 대한 유혹이 없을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 사단의 모든 권세를 깨뜨리시고 만유의 주가 되셔서 우리를 위해 날마다 중보하고 계십니다. 또한 성령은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는 것이죠. 그렇기에 하나님을 향한 신뢰를 잃어버리지 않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모든 영광을 오직 하나님께만 돌려드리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